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수경쌤입니다.
아리입니다.
은하입니다.
허부십니다.
정원입니다.
네, 오늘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만드는지 혹은 포트폴리오가 뭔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미술 대학이나 뭐 취직을 하려거나 그러면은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포트폴리오 뭔지 아세요?
분산 투자?
<laughs> 뭐라고요? 경제학도잖아.
<laughs> 전혀 생각도 못했어.
너무 충격적인 대답이야.
분산투자라고요? 포트폴리오가?
우리 건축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들긴 하더라고요.
그쵸,
아,
네.
설계하시는 분들.
어, 맞아.
저도 만들고 들어갔어요.
건축, 건축했잖아요. 예.
어,
취업하려면.
음, 뭐예요? 그쪽에서는?
보고서 모음?
<laughs>
미술에서는, <laughs> 어, 미술에서는 작품 모음집을 포트폴리오라고 해요.
음,
아,
그래서 이제 미술 대학을 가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클라이언트한테 내가 이런 작품을 해왔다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하거나 뭐 이럴 때 포트폴리오를 제출하죠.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만들어요? 뭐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더라고요. 유튜브에 누가 물어보셨어요. 근데 포트폴리오를 포트폴리오 학원 뭐 이렇게 <laughs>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진짜요?
네, 맞아요.
예, 포트폴리오 학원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포트폴리오는 작품을 모아놓은 것이지 포트폴리오 학원에 가면은 작품을 하는 학원이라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저는.
네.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작품을 학원 가서 작품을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러면 그 학원에서는 짧은 시간 동안 하는 거니까 그게 자기를 표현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음, 음.
길게 해야 되는 거네.
근데 이제 자기를 표현하려고는 하지만 뭔가 틀이 있겠죠?
내 작품이 아닌 그냥 그 틀에 맞춰진 작품을
아,
음.
억지로 그려낸 것 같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렇게 돼요. 어.
예.
어, 다녀보셨어요, 혹시?
어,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시- 뭐 실내 디자인이나 이런 게 투시도나 이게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학원에서 만들어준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아, 진짜요?
예.
어,
어, 그래서 유학 가는 학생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내야 되니까 많이 그런 학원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좀 이제 포트폴리오 학원 다닌다고 하면 좀 반대를 많이 하는 입장이라 제가 이제 저희 화실에서도 한 뭐, 음, 몇 분 정도 유학을 가셨는데 그분들이 그러니까 유학을 가려고 했던 거라기보다는 그냥 그림을 재밌게 그렸고 화실에서 전시회 낸, 낸다든지 이런 그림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학교에 try를 해봤는데 그게 이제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자기가 재밌게 작업을 하고 또 어떤 뭐 이야기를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작품을 뭐 책을 자기 동화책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자기 아이디어가 들어있는 창작 그림을 그려서 여러 가지 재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 친구들은 그냥 되게 쉽게 갔어요. 예.
음.
그- 그리고 포트폴리오 학원을 가야겠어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저희 화실은 안, 안 왔죠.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어쨌든 그렇게 자연스럽게 준비한 친구들 치고 그 유학을 거의 가고 이제 학교도 이제 그런 걸로 들어가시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죠.
<laughs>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작업을 자기 작업을 한다, 자기 작품을 한다 생각하고 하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겠다 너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작업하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은.
네.
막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겠다고 하면 보여주기 위해서 작업하는 게 되니까
네, 맞아요. 예.
네.
하고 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신 거죠.
음, 음, 음. 음. 예. 그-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select 자기가 골라내면 되죠. 그 학교에서 어떤 걸 좋아하느냐, 아니면 내가 어떤 학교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회사라든지 그런 데를 가는데 그 회사에서는 어떤 걸 원하느냐에 따라 그걸 그 회사에 맞을 만한 것들을 혹은 그 학교에 맞을 만한 것들을 골라서 이렇게 제출하면 되겠죠.
음, 음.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배워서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그 회사나 학교에서 원하는 이제 상이 있잖아요.
예.
그에 맞춰서 막 그 이제 각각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유, 고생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거기에 그 회사를 목표로 한다기보다 어, 나한테 맞을 만한 학교 이런 데 찾아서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 그 학교가 너무나 뭐 이제 뭐라 그러지 다 좋아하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가는 것보다는 자기가 좀 더 많이 알아보고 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포트폴리오에는 창작 그림만 들어가나요? 아니면 모사한 그림도 들어가나요?
모사한 그림은 뭐 낼, 내면 낼 수도 있는데 모사한 거라고 명시를 하고 그다음에 대부분 이제 드로잉을 많이 보죠. 드로잉을 이 사람이 얼만큼 그림 그리기 능력이 있는지 그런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드로잉 한 장만 가지고도 사실 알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어.
음.